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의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 재판에 증인으로 나온 조지호 경찰청장.
개인적으로 지금 허석곤 청장이
비상계엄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지시에 대해 법정에서 처음으로 구체적인 증언을 내놨습니다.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국회 담을 넘고 있는 의원들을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았다며 국회에 들어가려 하는 의원들이 체포 대상이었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겁니다. 조 청장은 또 계엄 선포 직후부터 국회 계엄 해제 의결 무렵까지 윤 전 대통령과 나눈 6차례 통화에 대해 첫 전화는 국회를 통제하라는 내용이었고 그 뒤엔 체포와 관련된 얘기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특검 측이 윤 전 대통령이 국회에 들어가는 건 다 불법이다, 체포하라고 말했느냐고 묻자 조 청장은 그 표현을 분명히 기억한다고도 했습니다. 조 청장은 그러나 이 같은 체포 지시에 대해 필요성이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체포하는 건 형법 위반이라고 생각해 지시를 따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재판에는 조 청장 부인 윤모 씨도 증인으로 출석해 당시 상황을 증언했는데 윤 씨는 조 청장이 받아온 계엄 문건에 대해 MBC 꽃이 기억난다고 남편과 이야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문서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작성한 계엄 문건으로 알려졌는데 특검은 MBC 등 언론사와 여론조사 꽃에 계엄군을 투입하고 단전 단수 조치 등을 통해 장악하려 한 계획이 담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르셨죠? 결국 이 사건 수사가
2024년 12월 3일 22시 30분경 증인은 주진우 경비부장에게 전화해서 기동대원들의 복장 및 대기 상황, 경력 배치 현황 등을 확인한 다음 국회 출입을 전면 차단하기 위한 경찰 기동대 배치를 지시한 사실이 있으시죠?
몇 시경?
22시 30분입니다.
예, 있습니다.
예.
국회 담을 넘고 있는 의원들을 체포하라. 여러분 방금 들으신 이 한마디, 바로 최신 법정 증언에서 터져나온 윤석열의 육성입니다. 그날 밤 내란의 주범이 누구였는지 드디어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네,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진실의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저 권력을 사유화한 자들의 민낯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들의 비겁한 변명과 추악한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모든 논란의 시작점이죠. 조지호 경찰청장의 그 폭탄 증언부터 짚어봐야겠습니다.
네, 비상계엄 당일 윤석열이 비화폰으로 총 6차례나 전화를 걸었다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점입가경이에요. 처음엔 그냥 상황 통제하라는 식이었다가 나중에는 아주 구체적인 명령을 내린 거죠.
바로 그 국회로 월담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으니 다 잡아라, 체포하라. 이 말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특검이 국회 들어가는 건 다 불법이다, 체포하라고 말했느냐고 확인 사살을 하니까 조 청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표현을 분명히 기억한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거든요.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스모킹 건입니다.
와, 분명히 기억한다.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네요.
그렇죠. 헌법기관인 국회를 마비시키고 국민의 대표를 불법으로 잡아 가두려 한 명백한 내란 지시인 겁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정작 그 지시를 받은 조지호 청장은 따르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바로 그겁니다. 조 청장 본인도 법정에서 말했잖아요. 필요성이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체포하는 건 형법 위반이라고 생각해서 따르지 않았다고요.
아니, 현장의 최고 책임자인 경찰청장 스스로가 이건 범죄라고 인정한 거네요.
그렇죠. 내란 수괴의 불법 명령을 듣는 사람마저도 아, 이건 아니다라고 판단했다는 명백한 증거죠. 이 이상 뭐가 더 필요합니까?
이야, 정말. 그런데 정작 이 모든 일을 지시한 윤석열은 법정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모든 사태를 코미디 같은 일이라고 했답니다.
아, 정말 그 발언 듣고 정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니, 그 코미디 같은 일을 연출하고 직접 지시한 사람이 과연 누굽니까? 본인 아닙니까?
국민을 조롱하는 거죠. 지금 시민단체들이 뭐라고 합니까? 실패한 쿠데타를 무능의 문제로 덮으려고 한다.
못한 것을 안 한 것으로 둔갑시키려는 아주 비겁한 책임 회피죠.
맞습니다. 근데 그것도 거짓말인 게 다 드러났잖아요. 김용현 국방장관한테 내가 더 보냈어야 한다고 했잖아 라고 말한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결국 하고 싶었는데 뜻대로 안 되니까 이제 와서 어설픈 코미디였다고 발뺌하는 겁니다. 정말 파렴치하죠.
자, 그리고 이 내란의 음모의 물증도 나왔습니다. 바로 김용현이 조지호 청장에게 직접 건넸다는 그 계엄 문건입니다.
아, 그 A4 용지 문건이요? 조 청장 부인이 MBC 꽃이 기억난다고 증언해서 더 확실해진 바로 그 문건.
네, 근데 그 문건 내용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단순히 국회 봉쇄 수준이 아니에요. MBC 같은 언론사랑 여론조사 기관의 계엄군을 투입하고 심지어 단전 단수 조치까지 하려고 했어요.
세상에, 이건 뭐 그냥 국회를 막는 게 아니라 국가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키려 한 거잖아요.
완전히 계획적인 내란이었던 거죠. 우발적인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공모자들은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김봉식 전 서울청장 말이에요.
아, 그 사람도 참 법정 영상 보니까 광화문 타격대 준비 지시는 시인을 하더라고요.
네, 그건 인정을 했는데
근데 국회 봉쇄는 자체적 판단이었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적 판단이요? 아니, 서울경찰청장이 대통령 지시도 없이 경찰청장 지시도 없이 독단적으로 대한민국 국회를 봉쇄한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당연히 말이 안 되죠. 윤석열을 감싸려고 꼬리 자르게 하려고 지금 저러는 거 아닙니까?
정말 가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내란 음모와는 또 다른 축이 있습니다. 바로 권력의 사유와 국정농단 문제입니다.
네, 바로 김건희 씨 이야기죠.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한테 직접 내 수사 어떻게 돼가냐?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뭐 헌정사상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피의자인 대통령 부인이 자기 사건을 법무부 장관한테 직접 물어본다.
이건 대통령의 권력이 아니라 그냥 김건희 개인의 권력처럼 휘두른 거잖아요.
완전히 국정을 사유화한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윤석열이 보낸 텔레그램 메시지는 더 가관이에요.
아, 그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 무혐의 처분된 날 저녁에 보냈다는 거요?
네, 갑자기 한동훈을 사악한 의도라며 비난하질 않나. 느닷없이 검찰과 언론이 이재명 사법 리스크를 방탄한다는 황당한 소리를 하질 않나.
논리도 없고 맥락도 없고 그냥 분노만 가득 차 있는 메시지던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국정 운영입니까? 그냥 아내 죄 덮어주니까 신나서 그동안 밉보였던 사람들한테 사적인 복수심을 드러낸 거에 불과한 거죠.
권력 남용의 극치를 보여주는 겁니다. 심지어 옥중에서도 지금 정치를 하고 있더군요.
아, 그 전환계 강사한테 보냈다는 편지요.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보내주신 귀한 선물, 운운하는.
네, 아침 저녁으로 기도한다고요?
기가 막힙니다. 국민을 향해서 반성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해야지 누굴 위해서 기도를 한다는 겁니까?
결국 아직도 자기를 지지하는 그 극렬 세력들, 소위 윤어게들을 향해서 나 아직 살아있다고 떡밥 던지는 쇼맨십이죠.
맞습니다. 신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면서까지 자기 정치적 이익을 챙기려는 아주 추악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저들이 아무리 저렇게 발버둥 쳐도 국민의 심판은 이미 끝났습니다.
네, 여론조사 결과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국민 70% 가까이가 12.3 비상계엄은 내란죄라고 이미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에 대한 불신도 엄청납니다. 63%가 내란 재판이 공정하지 않고 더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사법부 스스로가 신뢰를 잃은 거죠. 조희대 대법원의 대선 개입 의혹까지 나오면서 사법부 개혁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47%나 됩니다.
법의 심판은 더딜지 몰라도 역사의 심판과 국민의 심판은 이미 내려진 겁니다.
맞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무죄 추정이니 프레임이니 외쳐봐야 소용없습니다. 국민은 이미 진실을 알고 있고 당신들은 유죄라고 선고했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확인한 것만 해도 체포하라는 내란 수괴의 직접 명령, 코미디라는 파렴치한 변명, 언론 장악 계획이 담긴 문건.
그리고 권력을 사적으로 농단한 윤석열 부부의 그 추악한 민낯까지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증거는 정말 차고 넘칩니다.
이제 질문은 윤석열의 유무죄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아직도 저들 곁에 서 있는 자들, 바로 국민의힘과 사법부, 그리고 검찰을 향한 것입니다. 언제까지 내란 세력의 방패막이를 자처할 것입니까? 역사의 죄인이 아닌 국민의 편에 설 마지막 기회는 과연 남아있기는 한 것입니까?